마당에 아버지와 아들이 앉아있다. 머리가 새하얗게 가을의 단풍처럼 물들은 아버지와 아버지보다 어느새 더 키가 훌쩍 작은 아들이 앉아있다. 아버지의 기억은 지워져 간다. 아버지의 기억은 지워져 간다. 아버지가 묻는다. 아버지가 묻는다. 저 새 이름이 뭐냐? 까치까치입니다. 아버지 다시 1분 뒤 묻는다. 저 새 이름이 뭐냐? 짜증이 섞인 목소리로 아들이 말한다. 까치라고요, 까치. 아버지는 웃으며 생각한다. 마당에 아버지와 아들이 앉아있다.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을 가진 아이와 그런 아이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아버지가 있다. 아들이 묻는다. 아버지, 저 새 이름이 뭐예요? 까치란다. 다시 1분 뒤 묻는다. 아버지, 저 새 이름이 뭐예요? 까치란다. 까치 10번 20번을 물어도 아버지는 말한다. 웃으며 까치란다. 까치 아들아. 아버지, 저 새 이름이 뭐예요? 까치란다. 까치 10번 20번을 물어도 아버지는 말한다. 웃으며 까치란다. 까치 아들아.